이거 진짜 너무 싸서 제가 알려드리기 싫은데 잠시 후에 <laughs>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놀라지 마십시오. 이만 원. 요것도 세트 가격이 삼만 원이에요.
맥도날드 옆 비밀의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육 층까지 올라오시면 오늘 소개시켜드릴 지하철을 타고 쇼핑이 가능한 유일한 엘에프 팩토리 아울렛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여기 한번 맛보시면은 무신사에서 구매 못하실걸요?
제가 정장 사기 위해서 꼭 들리는 매장이 있어요. 그 마리오 아울렛 일 관 육 층에 오시면은 이렇게 정장을 저렴하게 파는 매장이 숨겨져 있습니다. 봉담점이나 이런 유명해진 아울렛에 가시면은 일꼬르소 제품이 많이 없어서 좀 아쉽더라고요. 이삼만 원대에 굉장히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보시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진짜 놀라면 안 됩니다. <laughs> 이만 원. 이런 코트가 오만 구천 원. 트렌치 코트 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 진짜 너무 싸서 제가 알려드리기 싫은데 잠시 후에 <laughs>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일상에서 입을 수 있는 옷, 그리고 출근할 때 입을 수 있는 옷, 이렇게 나눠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 가산점 매장은 좀 엘에프에서 중점적으로 이 년차 제품들을 밀어주는 매장이에요. 되게 고가지만 그만큼 엄청 세련된 제품들을 여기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수입 원단으로 만들어진 정장이라서 이런 셔츠랑 이렇게 매칭해서 입었을 때도 너무 예쁩니다. 울 원단의 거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브랜드에서 만든 거고, 이제 닥스의 젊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후드를 탈부착할 수 있는 스타일의 자켓이고요. 이것도 마에스트로에서 나온 가방이에요. 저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 전체 가죽으로 되어 있는 가방이고 가격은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는 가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고 출근하면은 엄청 세련된 직장인 룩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닥스 셔츠 같은 경우에 좀 고급스러운 건 한 십만 원 초중반대 하는데 트라이본즈에서 나온 제품을 보시면은 꽤 합리적인 가격에 닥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코트 형태로 된 자켓임에도 불구하고 이 셔츠랑 비슷한 가격대에 닥스 제품을 느낄 수 있거든, 있거든요. 로고도 닥스가 이렇게 똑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차별점이 없습니다. 셔츠인데 자켓 형태로 나온 거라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면서 닥스의 맛을 느낄 수 있고, 이게 닥스 거기 때문에 다른 제품이랑 다르게 울 터치감이나 이런 게 상당히 좋습니다. 닥스니까 이런 체크 들어간 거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되게 은은하고 색깔을 굉장히 잘 뽑아냈고 이렇게만 딱 입어줘도 엄청 세련되게 가을을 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워싱이 들어간 초록 가방 이렇게 매주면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엘에프에서 나오는 가방 중에 액세서리만 전문으로 하는 베노베로라는 브랜드고요. 터치감이 좋은 면으로 만들어진 서류 가방 십이만 원이면은 굉장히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오시면은 이런 예쁜 제품들이 사라지기 전에 만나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바지는 십삼만 오천 원이니까 한 사오십만 원 정도의 위아래 세트를 맞춰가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 연세쯤 되신 분들은 닥스하면 연상되는 게 이런 빅 체크가 들어간 셔츠거든요. 가끔 가다가 점장님이 특가 제품들을 내놓으세요. 이런 제품들은 잘 찾아보시면 이만 구천 원에도 나옵니다. 전 이거 아버지 선물로 한 개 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매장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특별 행사 제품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삼만 원짜리 제품입니다. 남아있는 사이즈들이 좀 아쉽게도 구십오에 삼십, 뭐 구십오에 이십팔, 이게 조금 왜소하신 분들이 가져가실 만한 제품들이 많이 남아있고, 저처럼 한 중간 사이즈 이상 되시는 분들은 아쉽게도 좀 사이즈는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전 닥스가 전반적으로 올드한 옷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너무 고급스럽고 왜 아버지들이 <laughs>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콜롬보 원단으로 만들어진 코트고, 제가 여태까지 입어본 옷 중에 가장 비싼 옷인 것 같은데 원래 사백칠십만 원짜리 굉장히 신사분들한테 어울릴 만한 디자인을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 지금 구십오 입어서 살짝 타이트하거든요. 그래서 정 사이즈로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알레그리 중에서도 거의 초고가에 속하는 제품이고요. 천연 양털, 염소 가죽 이런 걸로 만들어진 엄청난 겁니다. 이거 안에 보시면 북실북실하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는 거고요. 염소 가죽이라서 이렇게 주름이 되게 자연스럽게 지는 거, 이런 거 예쁘고 시보리 디테일, 색깔 배색 이런 게 너무 깔끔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엘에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알베로 라인 공략 많이 하실 거예요. 마에스트로 중에서도 최고급에 속하는 라인이고요. 저는 알베로 정장 많이 입었었거든요, 예전에. 전반적으로 광택감이 되게 우수하고 비싼 제품답게 되게 가볍고 좋습니다. 한 오십 대, 육십 대? 더 많게는 뭐 칠십, 팔십 대 어르신들이 입어도 뭐 연령에 상관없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차, 삼 차 아울렛에 오시면은 무서운 색깔만 마지막에 남아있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인기가 많은 이런 무채색 제품들도 살아남아 있어요. 이 제품은 다 일꼬르소 제품이고 이만 오천 원짜리 제품입니다. 저와 같이 아주 표준 체형인 사람들이 입을 수 있는 사이즈도 남아있어서 그 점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울이랑 캐시미어 blended 된 가디건인데 이런 것도 한 삼, 사만 원 정도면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코트, 뭐 셔츠 이런 거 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런 셔켓도 가져가시면 좋고, 이런 것도 가격이 사만, 사만 원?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가격대에 디자인성이 강한 옷들을 가장 잘 뽑아내는 브랜드가 일꼬르소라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벨벳 느낌의 제품이거든요. 이런 것도 되게 과감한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올드하고 아저씨 같은 옷만 있는 게 아니라 좀 젊은 사람들은 일꼬르소 제품을 사시면 굉장히 가성비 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화려한 톤의 제품들도 나와요. 가격은 다 삼, 사만 원대? 색깔 너무 좋지 않아요? 요즘에 워크 자켓, 바버 자켓 이런 거 되게 많이 찾으실 거예요. 뭐 십삼만 원에 지금 판매되고 있고요. 노티그 좀 brand name이 생소해서 그렇지 엘에프에서 만드는 제품이라서 메이킹이 상당히 훌륭합니다. 왁스칠이 되어 있는 자켓이 많은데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배색이 코듀로이로 되어 있어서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굉장히 잘 만든 헌팅 자켓, 워크 자켓이라고 생각합니다. 깔끔하죠? 제가 오늘 본 코트 중에서는 이 제품이 가장 예쁘고요. 원단감이 너무 좋고 되게 가볍고 좋은 코트입니다. 동일 가격대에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코트라고 생각하고, 사이즈도 저한테 지금 딱 맞잖아요. 이런 사이즈도 살아있다. 이게 이 매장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요거는 십삼만 육천 원. 터치감이 미쳤어요. 이거는 캐시미어 터치감이랑 비슷한, 캐시미어 터치감 맞나? 모백 코트고 요즘에는 요 마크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이거 없으면은 진짜 모가 아니래요. 그래서 진짜 모 맞고 만져보시면 터치감이 거의 캐시미어에 준하게 굉장히 좋은 모로 만들어졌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어, 이게 너무 좋은데요, 이것도? <laughs> 아, 이거 보니까 깡스타일리스트 콜라보였네요. <laughs> 저랑도 콜라보 나중에 한번 해주세요. <laughs> 지금 또 착용한 제품도 일꼬로소 <laughs> 제품입니다. 이 정도면 홍보대사 아닌가요? 이것도 히든 버튼으로 되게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팔만 팔천 원. 일꼬로소 있는 제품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유형의 코트입니다. 제가 엘에프에서 가장 좋아하는 두 번째 브랜드, 가심비 브랜드인데 이건 질 스튜어트 제품입니다. 일 차 상품들이 여기 많이 나와 있어서 가격대는 좀 있어요. 이거는 이십만 원대 정도 하는, 이거는 알레그리 제품이고요. 가격은, 가격 오십이만 원입니다. 이제 알레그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가격이면은 정말 눈 돌아갈 만한 가격인 것 같아요. 소재감도 너무 좋고 발색도 너무 예쁩니다. 컨템한 아우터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 질 스튜어트 제품을 입어봤습니다. 뭐 군더더기 없이 너무 깔끔하고 예쁜 제품이고요. 안에 패딩으로 누벼져 있는데 무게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대신 가격은 살짝 있어요. 가성비의 끝판왕으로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지금 입은 양털 플리스가 얼마인지 아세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에 만들 수 없는 최고의 퀄리티라고 생각하고요. 이 제품은 티엔지티 제품이에요. 이렇게 아래는 해리스, 해리스 트위드 바지고요. 헤지스 바지는 대략 한 구만 원? 십만 원? 이 안팎으로 생각하시고 사면 되고, chino 팬츠들도 너무 예쁜 게 많아요. 전 이 chino 팬츠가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것도 한 팔만 오천 원 정도로 가격대도 메이킹에 비해서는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워싱도 굉장히 잘 빠져 있고 이런 뒤에 처리된 것도 굉장히 고급 사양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것들이 많이 적용된 바지입니다. 그리고 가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조합, 야상 조합인데 이런 야상 색깔이랑 가장 잘 맞는 게 이런 주황색입니다. 헤지스 자켓이고 이거는 삼십만 원 정도? 가격대는 살짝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메이킹에 비해서는 너무 좋은 옷인 것 같아요. 예쁘죠? fishtail 파카인 것 같은데. 이제 엘에프 오시면 또 만나볼 수 있는 제품 중에 한 개가 챔피언이 있어요. 챔피언 거 중에서 수입 태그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일본 탭이 상대적으로 좋은 제품인데 가격은 살짝 있는 편이거든요. 하지만 이제 원단감이 다른 챔피언 제품들에 비해서는 훨씬 좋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제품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후리스 하나만 걸쳐주시면은 보온성도 올라가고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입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천연 소재는 아닌 것 같고 약간 친환경을 사랑하는 사람의 느낌? 요것도 일본 코치 자켓인데 배색이 굉장히 화려한 코치 자켓이고요. 저는 이렇게 후드랑 레이어드해서 주로 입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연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좀 약간 통 큰 추리닝이랑 입으면 조금 더 예쁠 것 같아요. 리복 하면은 영국 스포츠웨어의 근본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이만 이천 원이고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안에도 이렇게 망사 처리가 되어 있어서 기본적인 기능성은 다 갖춘 바람막이에요. 좀 큰 걸 입었어야 되는데 살짝 작거든요. 여성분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레트로한 분위기로 너무 잘 뽑아내고 이거 입으면 확실히 포인트가 됩니다. 칠만 구천 원이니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넘사벽의 디자인과 퀄리티를 갖춘 제품입니다. 스포츠랑 클래식을 매칭했을 때 훨씬 더 세련된 연출이 가능합니다. 십이만 원인데 소재감이 굉장히 좋고 진짜 솔직히 막 솔리드, 송지오 이런 데서 나오는 거 정도로 퀄리티는 상당히 좋습니다. 집 앞에 살짝 여자친구 만나러 갈 때 꾸민 듯 안 꾸민 듯 나가고 싶다, 이런 추리닝에다가 코트를 살짝 이렇게 얹혀주면은 이런 식의 느낌이 연출이 되고요. 하이넥으로 되어 있는 거라서 상의 부분을 조금 덜 신경 써도 괜찮아요. 그런 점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좀 꾸안꾸의 정석의 느낌에 가까운 것 같아요. 원래 겨울하면 추위를 많이 타시니까 롱패딩도 많이 찾으실 텐데 찍찍이나 똑딱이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독특한 디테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털이 묻지 않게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신기하네요. 심지어 이거는 프라우텐 구스다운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 가벼워요. 입었을 때 정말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허리를 묶을 수 있는 디테일도 되어 있고요. 주머니도 이렇게 위에서 넣을 수도 있고 옆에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편의성을 충분히 감안한 이런 패딩 코트도 있거든요. 가디건을 잘 만드는 회사가 찐이거든요. 안에도 이렇게 쑥 들어갈 수 있게 폴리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정전기도 좀 덜 생기고 넣을 때 미끄덩하게 싹 들어가는 게 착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숄카라로 돼 있어서 휘뚜루마뚜루 어디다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좋고, 안에 이렇게 영국 국기로 돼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가디건이거든요. 이렇게 서울 도심에서 차로 멀리 나가지 않고 시내에서 즐길 수 있는 유일한 아울렛, 엘에프 팩토리 아울렛이 저는 접근성으로 봤을 때는 거의 최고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오면은 일꼬르소랑 마에스트로 공략해서 많이 살 것 같아요.